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19년식 스팅어입니다. 시공 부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이제 문짝 4개 아크릴 엠비언트, 그리고 대시보드 여기 하단 순정 엠비언트 광량업. 19년식은 여기까지가 기본이고요. 이제 차주분께서 선택해주신 추가 옵션은 풋등 앞, 뒤 4개, 그리고 벤츠 송풍구 앞에 거, 그리고 상단에 저기 내비 좌우 2개 있잖아요. 저거 이제 스팅어 마이스터 거 순정 엠비언트 이식, 그리고 여기 하단에 순정 엠비언트 광량업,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스팅어 19년식 같은 경우는 그 크래쉬 패드를 마이스터 거로 바꾸지 않고도 작업이 가능해요. 물론 바꾸고도 작업이 가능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크래쉬 패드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제 크래쉬 패드를 마이스터 걸로 안 바꾸고 이제 이렇게 이식해서 작업을 합니다. 대신 가공을 해야 돼요. 가공 안 하고 저 순정 ambient를 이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저기 내비 마감재랑 크래쉬 패드를 둘 다 이렇게 쫙 가공을 하고 저기도 쭉 가공을 해가지고 순정 ambient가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식을 합니다. 시공 후 퀄리티는 상당히 좋아요. 근데 요게 되게 어려운 작업이라 작업을 많이 안 해본 곳에서 하게 되면은 조금 퀄리티가 떨어집니다. 저기 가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요 내비 마감재 가공하는 건 쉬워요. 요거는 이제 비노출 엠비언트 전문점이라면 저 내비 마감재 가공하는 건 아마 쉽게 할 건데, 이 크래쉬 패드 가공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. 저 같은 경우도 저거 가공할 때마다 긴장 많이 합니다. 아무튼 작업은 깔끔하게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벤트 기간에 예약을 해주셨기 때문에 문짝 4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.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, 이제 fastener 전부 다 싹 다 교체해가지고 조립 아주 튼튼하게 해드렸습니다. 스팅어 19년식 이제 마이스터처럼 이렇게 작업 가능하니까요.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. 안녕.